네, 도내 선거구별 후보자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연속 기획보도 순서. 오늘은 먼저 화천군수 선거입니다. 후보 3명이 접경지역인 화천군의 발전과 미래 비전을 위한 정책 대결을 벌이고 있습니다. 박성훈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세훈 후보는 최근 가시화되고 있는 남북 종전과 평화 분위기를 적극 활용한 관광 인프라 구축에 나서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DMZ 생태평화 국립공원 지정을 가장 먼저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8호 권역에 힐링 관광단지를 조성하고 산내면 지역에도 경관단지를 조성해 화천의 새로운 먹거리를 관광에서 찾겠다는 겁니다.
산천어 축제 때 성공했듯이 제2의 화천의 도약은 DMZ 국립공원 남북 화해를 대비한 그런 자원을 활용하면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유한국당 최문순 후보는 군수재직 당시 추진했던 교육환경 개선과 어르신 복지 지원 정책 등을 계속해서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정주 환경을 안정시켜 인구 유출은 줄이고 유입은 활성화하겠다는 겁니다. 동서고속철 화천역사 신축과 국도 56호선 개량 등 SOC 분야 사업을 조기에 착공해 접근성을 강화하는 데도 관심을 쏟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갖고 있던 그 정치적 화천의 발전 전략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민선 6기나 민선 7기나 똑같은 방향으로.
바른미래당 방승일 후보는 화천이 가지고 있는 천혜의 자연을 활용한 관광 인프라 확충으로 새로운 관광도시 모델을 제시한다는 포부입니다. 우선 산내면 일원에 산림복합 휴양림을 조성하고 하남면 일대에는 회복기 환자의 요양을 위한 의료센터 건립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내버스 요금 단일화 등 서민을 위한 행정지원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있는 자원을 가지고 돈을 벌을 때 그야말로 돈을 벌 수 있지 않는가. 나가는 돈이 옛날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굳은 땅에 물이 고인다. 나가는 돈이 적어야 돈이 벌립니다.
이번 화천군수 선거는 국방개혁과 남북평화 분위기를 반영한 지역발전 공약이 다양하게 제시돼 유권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G1 박성훈입니다.